안녕하세요. 자력갱생TV의 영리입니다. 지금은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평소 퇴근 길이랑은 조금 다른 길로 왔어요. 제가 한 3일 전에 신발을 샀어요. 신발은 아디다스의 영원 제품이고 색상은 형광 주황 색깔의 컬러예요. 신발을 사고 나서 계속 지금 이 신발만 신어보고 있어요. 원래 아디다스 신발 제품이 그 슈퍼스타 오리지널로 그거 하나 있는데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디다스는 잘 안 사서 신는데 이번에 영원이라는 제품 두 번째로 아디다스 신발을 사서 신어보고 있는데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신발이 진짜 신고 걸어다니면 진짜 발밖에 안 보이거든요. 색깔이 진짜 형광색에 가까운 주황색이다 보니까 되게 튀어요 진짜. 근데 저는 또 포인트라고 생각해서 되게 이쁘다고 생각한 신발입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다들 이 색깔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인기도 많이 없었고요. 구매는 잠실 ABC마트에서 했는데 가격은 16만 9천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신발은 포스 미드 그리고 에어맥스 95, 컨버스 이렇게 있는데요. 그런 신발만 있어서 그런지 착화감은 저는 되게 생각보다 가볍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을 산 걸 되게 만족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신발은 제가 산 게 아니고 선물 받았어요, 친구한테. 그래서 더 좋은 게 아닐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나온 지 조금 돼서 그런 건지 인기가 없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되게 찾아보기가 힘들더라고요. 이제 집에 다 와가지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다시 영상을 마저 찍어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만들고 찍고 이러고 올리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또 벌써 내일이 쉬는 날이라서 또 영상 이렇게 찍어서 올려보려고 틀게 됐고요. 이게 정말 퇴근길에 찍는 거다 보니까 그냥 제가 다니면서 일어나는 일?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발이나 이런 걸 사게 되면 이제 공유하는 그런 영상들을 찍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회식은 잠실새내 신천역, 옛날에 그 신천역이 있죠. 거기서 갈비 무한리필집을 갔는데 저는 입맛이 막 그렇게 까다롭다거나 고급진 입맛은 아닌 것 같아서 뭐든 진짜 잘 먹는 입맛이라서 되게 맛있게 먹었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고기를 먹어서 그런가 진짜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진짜 그날은 일 끝나고 와서 진짜 바로 뻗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오늘은 그 다음 날인데 내일 쉬는 날이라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잠실새내역을 몇 번 가보지는 않았는데 되게 먹을 만한 것들? 술집이 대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맛있는 집들이 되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회식 같은 거 말고도 한번 놀러 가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잘 몰라서 잠실새내역에 맛있는 곳 알고 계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녀와 보도록 할게요. 저도 이제 검색을 해서 좋은 정보 있으면은 같이 공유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제 신발, 형광색에 가까운 주황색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생각보다 튀는 색깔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형광색도 있고 뒤에 하늘색도 있고 생각보다 제가 튀는 색깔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에 입던 옷들이 안 맞는 옷들이 되게 많아져서 옷을 거의 다 버리고, 그리고 아니면 이제 물려주고, 그러고 이제 다시 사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요즘에 사고 싶은 옷들도 되게 많기도 하고 할인 기간을 노려보는 중이기도 하고, 저는 사고 싶은 게 있다면 지금으로서는 긴팔 옷들을 좀 많이 사고 싶어요. 사고 싶은 브랜드 중에는 칼하트, 스투시, 그리고 요런 87은 좋아하긴 하는데 티셔츠류가 많이 나오질 않아요. 맨투맨이나 후드를 많이 구매를 했어서 87 긴팔티도 한번 사보고 싶기도 하고요. 이번에 나왔던 거 되게 예쁜 티셔츠가 있었는데 그거랑 셔츠랑 둘 중에 뭘 살까 고민을 하다가 셔츠를 사는 바람에 긴팔티를 못 샀고요. 그래도 뭔가 지금 다시 할인을 한다고 하면 구매를 할까 고민 중에도 있어요. 그리고 저렴한 브랜드 중에는 유니클로에 반폴라 티셔츠가 있는데 그게 가격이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근데 안에 이너로 입기에 되게 좋은 아이템 같아서 그것도 되게 구매를 하고 싶은데 뭔가 제가 입으면 되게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폴라를 잘 안 입어요. 심지어 나이키 드라이핏 운동복 말고는 목폴라 티가 한 장도 없네요. 그리고 또 제가 무신사를 되게 자주 보는데 뭔가 요즘에는 이쁜 브랜드들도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알고 있는 그런 게 너무 적어서 그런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다른 분들 중에 예쁜 티셔츠나 아니면 심플한데 핏이 예쁜 티셔츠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6일 만에 휴무라서 되게 지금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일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한번 제대로 쉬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욕심 없이 시작하긴 했는데 구독자가 한 명, 두 명 이렇게 늘어가는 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100명, 200명? 조금 더 욕심내면 1000명도 이렇게 구독자가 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되게 저도 놀랐습니다. 그러려고 영상을 올린 건 아닌데 저도 이제 유튜브 같은 걸로 보면 수익이 얼마만큼 난다 이런 영상들을 보면서 되게 부럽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 저도 저렇게 수익이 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는데, 그런 사람들은 아프리카 방송을 했던, 아니면 뭔가 컨텐츠가 있건, 아니면 유익한 정보가 있는 그런 분들이 이제 영상을 찍었을 때 뭔가 조회수도 그렇고 구독자 수도 그렇고 점점 늘어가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아닌 평범한 사람이라서 그렇다고 제가 유익한 컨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에는 욕심이 없었는데 생각보다 이걸 올리면서 저도 그런 게 이제 그렇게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엄청 열심히 하진 않아요. 왜냐면 너무 열심히 공을 들여서 하면 그거에 대한 구독자 수나 조회수가 안 나왔을 때 되게 실망하기도 하고 되게 빠르게 포기를 할 것 같아서 애초에 좀 그거를 생각하고 좀 대충 하는 편이기도 하고, 정말 짜투리 시간을 내서 그냥 조금 조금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정말 저도 그렇게 된다고 하면 여기에 조금 더 투자를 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은 핸드폰으로 그냥 찍고 이제 노트북으로 영상을 자르고 자막 넣고 이러는 식이라 아직은 초보 유튜버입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마도 내일은 아니어도 조만간 또 영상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